s u g 빨간색, 우 e e t you got 요 자, 그럼 I n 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먼저 o o 도록 하겠습니다. e 네, w 네. 네. 먼저 왼쪽 먼저 네. going 자 그리고 건행 포장 먼저 할까요 왼쪽 네, 왼쪽 왼쪽 먼저 할게요 왼쪽 네 건행 해주시고, 네, 우리 영희 자체가 선물이니까 우리 포장 한번 해볼까요 리본 한번 해주세요 리본 네네 버리 네, 리본 그렇죠 영희 자체가 선물이죠 네자 네, 이제 정면 가겠습니다 정면 다시 인사해 주시고요 네 건행 네, 밑에 아래쪽도 한번 가주시고요. 네, 자, 리본 가겠습니다. 리본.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네, 거네. 거네. 네, 선님아도 한번 해주시고요. 네, 일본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둘째 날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제가 비를 뿌려드릴 테니까 우리 포즈 한번 더멋수 있게 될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네, 자, 그럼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